아질산염 나트륨은 소세지에서 발색제로 사용이 되는데 발암물질로 규정된 물질입니다.
안녕하세요. 재식이티비의 라벨 읽어주는 엄마 김엄마입니다. 식품 전공자 가부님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분 서영주입니다. 오늘은 책상에 소세지가 있는 걸 보니까 주제가 소세지인가 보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반찬으로도 많이 섭취하고 계시는 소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김엄마님의 그 아드님들이 소세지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주제를 선택하신 걸 보면은.
맞습니다. 반찬으로 꼭 올라왔으면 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소세지인데, 아, 엄마로서 소세지를 선택할 때 고민이 되는 점이 있습니다. 가부님은 소세지를 고르시는 기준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그 소세지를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근데 그 일반적으로 이제 소세지를 제가 고르면은 고기 함량이죠. 그래서 돼지고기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느냐가 제가 이제 소세지를 선택하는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런 돼지고기 함량을 확인하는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 식품을 더 확인하는데 같이 라벨을 읽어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앞면을 살펴볼게요. 제품명과 중량이 눈에 보이고요. 돼지고기 백 퍼센트라는 로고가 눈에 띄네요. 아마 다른 육류는 함유되지 않고 소세지를 만들었다는 의미 같습니다. 이런 제도를 클린 라벨 제도라고 하는데요. 해외에서는 이미 많은 가공식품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적용된 로고를 통해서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품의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한글 표시 사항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축산물 위생관리법에 의거해서 한글 표시 사항은 제작되었고요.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제품명, 가공 유형, 중량이 나와 있네요. 제조회사 정보와 수입 제품이기 때문에 누가 수입했는지 수입원의 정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통기한이고요. 중요한 원재료명 및 함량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가 구십삼 점 사삼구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네요. 다음은 콘시럽이고요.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물엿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제소금, 설탕, 조미료를 알고 있는 엘글루탐산 나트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리토분산 나트륨이 있네요. 가부님, 에리토분산 나트륨은 무엇인가요?
아, 에르토분산 나트륨은 산화 방지제 역할을 하는데요.
식품의 경우는 산소하고 접촉했을 때 색깔이 변한다든지 하는 이런 그 변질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질을 방지할 수 있는 식품 첨가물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구나. 어쩐지 이런 식품 첨가물은 사용 목적 또한 같이 표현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질산 나트륨이네요. 아질산 나트륨. 가부님, 티비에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질산염 나트륨은 소세지에서 발색제로 사용이 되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발암물질로 규정된 물질입니다. 그런데 그 식품의 경우는 굉장히 소량 첨가되기 때문에 그 첨가되는 양을 지킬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식품 첨가물 중에 하나가 바로 아질산염 나트륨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렇게 목적에 맞게 소량 사용을 하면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되고요. 이런 아질산 나트륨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제가 짤막한 영상을 하나 준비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벨 읽어주는 김엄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있는 소세지와 들어있지 않은 소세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재료로 보시면 제주 등심 다짐육과 호도독 소리의 원인이 소세지 껍질 케이싱, 그리고 아질산 나트륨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된 재료를 이용해서 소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은 소중하기 때문에 장갑을 먼저 끼고 시작할게요. 먼저 대조군은 아질산 나트륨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냥 열심히 치대볼게요. 최대한 많이 치댈수록 고운 소세지가 된다고 해요. 집에서 실험하실 분들은 남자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처음보다 많이 고와진 것 같은가요? 이번엔 아질산 나트륨을 넣고 다시 한번 치대볼게요. 제가 준비한 아질산 나트륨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투입했는데요. 이 정도 양이 얼마의 색상이 나타날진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감히 넣었고요. 또 열심히 칠해볼게요. 오히려 지금은 약간의 색깔 차이가 나는데 이것을 이제 케이싱에 넣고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치댄 이제 고기 다짐육을 케이싱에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조군 완성. 다음 실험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중에 파는 소세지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것을 저희가 찜기를 이용해서 쪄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십 분이 지났어요. 저는 약 십 분 정도 찜기를 이용해서 쪄줬고요. 색깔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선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대조군이고요. 실험군입니다. 지금은 너무 뜨거워서 잠시 후에 한번 소세지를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삶아진 소세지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겁고 칼을 사용해야 되니 어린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하시기를 말씀드릴게요. 아, 확연하게 대조군과 실험군의 색깔 차이가 있네요. 화이트 색상의 소세지보다는 붉은 색상의 소세지가 훨씬 더 먹음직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질산나트륨이 있고 없고의 차이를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칫 오해할 수 있는 식품 첨가물을 가부님께서 명확히 정리해 주셨습니다. 마저 라벨을 확인해보면요. 천연향료, 합성향료, 콜라겐 케이싱이 들어있네요. 다음은 보관 방법이 눈에 보입니다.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에서 냉동 보관을 요하고 있고요. 주의 표시로 이미 냉동된 바 있으니 해동 후에는 재냉동시키지 마시길 바란다고 쓰여 있네요. 가부님, 이런 주의 문구는 왜 있는 거죠?
아, 이 식품을 저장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온도입니다. 일단 얼렸던 식품은 다시 먹기 위해서 이제 해동을 하게 되는데, 해동과 냉동을 반복하게 되면은 미생물이 쉽게 자랄 수 있고 저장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번 해동, 해동하셨던 식품은 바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이런 주의사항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조리 방법이 있습니다. 반드시 가열하여 드시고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빨리 드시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표기하고 있는데요. 가부님, 이런 표시는 왜 있는 걸까요?
그 사람의 경우 알러지를, 알러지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분들을 위해서 이제 표시사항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식약처에서는 이런 그 알러지 유발 식품들을 각각 식약처 홈페이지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자료를 보시면은 이와 같이 다양한 알러지 유발 식품들이 있고요. 어, 식품을 제조하시는 분들도 이 정보를 필히 기재하셔야지만이 알러지에 민감하신 분들이 그 식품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음, 그렇군요. 이렇게 식품 라벨에는 여러분들이 알지 못했지만 다양한 제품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선택하실 때 이런 내용 참고하신다면 좀 더 바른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식품에 대해서 얼핏은 아셨지만 자세히는 알지 못했던 라벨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면서 공부했고요. 가부님 오늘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소세지는 말씀하신 것처럼 라벨을 꼭 읽어보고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재식이티비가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제품이 있으시면 댓글창에 제품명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